21년 3월 28일입니다. 제가 여기에 3월 24일날 게상을 올렸습니다. 게상을 전체적으로 다 올렸는데 24일날 전체 다 올렸는데 저쪽으로 쭉 비춰봐라. 그러고 돌리고 게상을 올리면서 제가 세 통 중에 한 통을 빼냈습니다. 한 통을 빼내 가지고 이봉장으로 가져가고, 요거 보면은 두 통 있고 한 통 떼하고 두 통 있고 한 통 떼하고 그렇습니다. 됐다. 저쪽을 조금 전에 귀찮기 때문에 두 통 나눠놨고 한 통 떼하고 두 통 나눠놨고 한 통 떼하고 이래놨는데, 요거는 게상 올리고 나면 이제 일하기 좀 알았고, 요 서 가지고 일하기 좀 알았고 그래 놨습니다. 24일 게상 올린 거 한번 봐보겠습니다. 게상 올릴 때 소초로 두 장을 넣어줬는데 집은 얼마나 지었는지, 다른 거는 지금 좀 영향이 올라왔을 수도 있습니다. 뒤에요, 비춰봐라. 아따, 뒤로 많이 붙어서 이 정수시켜야 되겠네. 집은 앞뒤로 깨끗하게 다 지났습니다. 아직 산란은 안 해놨고, 중간에 청소를 해놨네. 여왕님 비춰봐라. 가까이 딱 갖다 대라, 여왕. 4일 만에 지금 여왕이 올라왔습니다. 4일 만에 올라와가지고 소초 넣어준데 지금 중간에 요 이제 산란을 조금 해놨고, 앞뒤로 다 산란이 다 되었습니다. 요도 중간에만 요로 지금 산란이 되어 있고, 조금 전에 요 3번장 소비를 보면은 3번장 소비는 가쪽으로는 꿀이 한 것이 있습니다. 요 중간에는 지금 꿀이 없습니다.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요쪽에도 딱 돌려보면은 요 중간에는 이거 좀 가까이 대봐라. 요 중간에는 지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여왕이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산란하기 위해서 이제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. 밑에는 육묘가 들어가 있고, 이렇게 육묘에 산란이 전체 다 됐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때 밑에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. 1번 장 소비도 보면은 이쪽 쪽으로 청소가 되고 있고, 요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여왕이 올라왔습니다. 올라와 산란하고 있고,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밑에는 안 쳐다봅니다. 밑에는 볼 필요가 없고, 위에만 이렇게 쳐다보고, 위에 만약에 소초 두 장 중에 중간에 한 장은 무조건 집을 다 짓을 기고, 지금쯤은 한 장인 만약에 뭐 집을 좀 다 못 짓다든지 이래 되면은 식량을 조금 주면은 또 집을 금방 짓습니다. 요쪽 전에 보면 요거는 세력이 되게 좋았던 기고, 요거는 세력이 조금 딸리는 긴데, 요것도 한번 봐보자. 오늘 뭐 날이 좀 서늘하다. 그런 움직이고 있더만은, 요것도 이쪽 지금 모서리 쪽으로만 조금 덜 짓고 집이 다 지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에 살 돌려놔보면 되고, 요거는 여왕이 안 올라왔나? 청소를 안 하고 있네. 세력도 저작하면 좀 많이 약한 것 같고, 요 중간에 소초 있는 이거는 집은 당연히 다 짓을 기고, 아, 이것도 지금 올라가 산란을 해놨네. 아, 여왕 여기 있습니다.
요것도 올라가지고 지금 중간에 산란을 해놨습니다. 이게도 해놨고 이짝 쪽도 해놨고. 이 벌 같은 경우에는 옆에 통하면 벌 세력이 영 좀 약한 것 같는데 그래도 이미 여왕은 올라왔습니다. 이제 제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계상을 올릴 때 세력 좋은 기고 안 좋은 기고 뭐 전부 똑같이 올립니다. 똑같이 올리다 보니까 세력이 조금 약한 것도 있고 조금 강한 것도 있고, 아무리 세력 고르기를 잘 한다고 해도 또 차이가 조금씩 나기 때문에. 그런데 세력 약한 것도 지금 여왕이 올라왔습니다. 올라 24일날 내가 요 계상을 올렸는데 오늘 28일이 있긴 해. 4일 만에 여왕이 올라오는데 굉장히 빨리 올라왔습니다. 제 생각하면은 한 일주일 정도는 걸릴 거라 생각했는데 이 와 빨리 올라온다 하면은 지금 한참 벚꽃 꿀도 들어오고 화분도 들어옵니다. 그럼 벚꿀하고 화분하고 들어오다 보니까 아카시아 꿀 뜨기 전에 기준으로 보면은 지금이 산란을 제일 많이 하는 시기입니다. 벚꽃이 들어올 때. 그렇다 보니까 밑에서 이제 조금 산란하고 공간이 적어 있게 올라온 것 같습니다. 혹시 소초가 조금 덜 지졌다든지 이러면은 식량을 한 번 더 주게 되면은 소초 집 짓는 거는 뭐 아무 문제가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요 앞에 통 같은 경우에 요래 되면은 정소를 또 시켜야 되지 않나. 될 수 있으면 정소는 뭐 소초를 넣어주는 것 하면은 소비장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. 식량 소비를 넣어주는 게 제일 좋고. 자, 이상입니다.